안녕하세요. 일단 뿜뿜입니다. 오늘은 액괴를 만들 건데, 네, 오늘 액괴 만들 건데, 일단 이걸 만들 거예요.
어쩌지 내 맘이 어쩔 줄을 몰라
지금 써져 있는 게 보이나요?
도대체 왜야 왜 처음으로 느끼는 뭔가 다른 세상에 살며시 몰래 따라가 두근두근 떨리는 내 마음을 어때 한 발 한 발 다가가볼까 불어오는 바람 내 몸을 맡기고 날아가볼까.
잘 안 보이나요? 이 이름은 1000억 유산균과 국산 딸기가 들어간 요플레 액괴. 또 이름이 좀 길죠. 아니, 밖에 수영하는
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난 찾고 싶어.
연기가 이거 지금 이거 진짜 색깔로 보면 색으로 화면이 엄청 빨개요.
하나하나 눈에 담고 싶은 것 작은 것까지 난 알고 싶어 baby.
그것보다 진하고 엄청 많이도 보여주세요.
날 따라다니는 머릿속에 물음표 거긴 대체 어때?
헐, 이거는 완전 빨간색. 지금 주황색으로 나오잖아.
물방울처럼 탁 터지는 이 궁금증 모험은 시작된 거야.
되게. 근데 사실 진짜로 보면은 실제로 보면 빨간색인데 이거는
반짝반짝 빛나는 숲속길을 따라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구름 위로 살며시 몸을 맡기고 날아가볼까.
이거 되게 그 손에도 막 녹는 액괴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건 절대 하나도 안 녹고 진짜 부드럽고 얼굴에도 잘 녹고 이렇게 되고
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난 찾고 싶어. 하나하나 눈에 담고 싶은 것 작은 것까지 난 알고 싶어 baby.
이거 밥 먹어야 돼. 밥 생각하면서
Tell me now 조금씩 다가가 볼 거야. 아이쿠 이걸 어때 내 손 잡아줄래 같이 갈래 파란 하늘로. 하나부터 열까지 난 궁금해.
아무튼 이걸 만들도록
저기 먼 곳에 새로운 세계 하나하나 시작해 내 첫걸음 지금부터 난 시작할 거야 baby.
저는 요플레 액괴를 좀 이따가 요플레 액괴를 만들자 해갖고 아이템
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난 찾고 싶어.
저 요플레를 만들니까 오늘은 그거 만들
하나하나 눈에 담고 싶은 것 작은 것까지 난 알고 싶어 baby.
일단 1000억 유산균은 1000억 개의 기포를 나타내요. 그리고 그 국산 딸기는 국산 귤 있잖아요. 이렇게 들어있는 거는 딸기 젤리는 녹는 액괴다. 농담이고. 이건 국산 딸기처럼 엄청 빨간 그 국산 딸기를 보여주자 했는데 이 화면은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
보시면은 색깔이 왜 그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더 엄청 빨개요. 한번 일단 만들어 볼게요. <laughs> 소개하는 게 3분이나 걸렸네요. Let's go! Let's go! 물을 일단 여기다가 담아주고 젤괴를 여기다가, 지금 제 동생이 울고 있어서 그래요. 얘도 원래 빨간색인데 이렇게 나오네요. 이 정도? 이 정도면 됐겠죠? 너무 많이 넣었나? 아, 아닌데. 원래 만들 때는 이렇게 이만큼 넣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네, 아무튼 넣어주시고 얘를 녹여주세요. 녹여주고 올게요. 좀 진행 빨리빨리 해야 돼서. 근데 저는 아이고, 아이고, 이렇게 녹이고 왔어요. 근데 막 녹이다 보면 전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녹였거든요. 그래, 빠른 진행을 위해서. 근데 전자레인지 돌리는 게 좋고 하신데, 막 전자레인지 돌리시면은 전 1분 돌렸는데 막 이렇게 덩어리가 생겨요. 이렇게 이거 젤몬, 젤괴 아직 다 녹지 않은 상태에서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젤몬이 이렇게 생겨요. 이제 이렇게 조금 조금 생겨요. 이거는 조금 이따가 써야 되니까 이렇게 뚜껑도 괜찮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해주시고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어. 일단 그 다음엔 이제 이 젤괴 우린물에다가는 착풀이나 아모스 물풀을 넣어주세요. 거의 이 정도로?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. 근데 막 점토처럼 되는 액괴를 원하신다면 물풀을 좀 많이 넣어주시고, 액괴처럼 원하시는 분은 물풀을 좀 작게 넣어주세요. 저는 이 정도 넣었거든요. 왜 안 보이는 거야? 아무튼 좀 넣었어요. 그러면은 좀 계속 이렇게 섞다 보면은 이게 막 이렇게 뭉쳐요. 얘네가. 보시면은 왜 안 보이는 거냐고. 보이죠? 이렇게 따라오는 거. 이렇게 돼야 정상이에요. 원래는.
이렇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액괴를 넣어주세요. 진짜 액괴. 진짜 액괴를 이 정도 넣어주세요. 조금 넣어주셔야 돼요. 제가 언제 엄청 많이 넣어갖고 실패한 적이 있어요. 네, 일단 이렇게 섞어 올게요. 네. 오, 이제야 진짜 색깔처럼 보이네요. 이게 진짜 색깔이었어요. 아닌가? 좀 틀린데? 아무튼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이제 이게 완성일까요? 아닙니다. 왜냐면 손에는 안 묻긴 해도 아직 얘를 안 넣었어요. 아까 제가 이거 쓴다고 했죠. 영상 돌려보면 있을 거예요. 네, 이거를 이렇게 납작하게 하셔서 제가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이 들개에 이걸 이렇게 섞어주세요. 그러면 완성인데, 그러면 완성이 돼요. 이거 너무 잘 된 것 같은데. 아무튼 이 액괴가 너무 치절해서 저는 이 액괴를 너무 강추해서, 네, 아무튼 이거 하도록 할게요. 감상 타임. 네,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섞을게요, 이렇게. 네, 그럼 바이.